어깨 아플 때 쓰는 대저 혈자리 이야기입니다. 홈침을 알리고 있고 홈침을 강의하기도 하는 침술동호회 방장입니다. 대저혈은 몸의 든든한 뒷배이자 뼈 건강의 총사령관입니다. 침술을 배우려는 중년들은 나이가 들수록 뼈마디가 쑤시고 바람만 불어도 등이 시릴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대저혈 하나만 잘 알아도 그 걱정 반은 덜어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혈자리의 이름부터 뜯어보겠습니다. 큰 대에 북저를 씁니다. 북이 뭘까요? 옛날 베틀에서 실을 날라주는 도구입니다. 우리 몸의 등판은 양기가 흐르는 거대한 바다와 같습니다. 대저혈은 이 양기를 전신으로 부지런히 실어 나르는 큰 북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기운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길목이 되는 겁니다. 대저혈은 어디에 있을까요? 찾는 법은 아주 쉽습니다. 고개를 앞으로 푹 숙여보는 겁니다. 목덜미 뒤에 가장 툭 튀어나온 큰 뼈가 만져질 겁니다. 거기가 경추 7번, 일명 대추혈입니다. 경추는 목뼈입니다. 거길 기준으로 척추뼈를 하나만 더 아래로 내려가는 겁니다. 거기가 흉추 1번입니다. 그 흉추 1번 뼈에서 양옆으로 본인 엄지손가락 한 개 반 너비 약 2cm만큼 떨어진 곳, 거기가 바로 대저혈입니다. 등을 눌러보면 유독 시원하면서도 뻐근한 느낌이 드는 그곳입니다. 그럼 이 대저 혈자리는 도대체 어디에 좋을까요? 침술책을 보면 대저혈을 골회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뼈들의 반상회 장소라는 뜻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뼈의 기운이 이곳으로 모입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 무릎이 쑤시고 허리가 아프고 관절이 삐걱거릴 때 아픈 무릎이나 허리에만 침을 놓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등판의 대저혈을 함께 다스려야 근본적인 뼈 도둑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뼈 속에 묵은 나쁜 기운을 퍼내는 하수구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저혈은 바람이 들어오는 문짝과도 같습니다. 감기 기운이 으슬으슬 들어올 때, 기침이 콜록콜록 날 때, 폐렴이나 기관지염으로 고생할 때도 이 혈을 씁니다. 위치가 딱 폐의 윗동네에 있기 때문입니다. 찬바람 맞고 목덜미가 뻣뻣하게 굳어서 고개가 안 돌아갈 때도 대저혈을 풀어주면 마치 녹슨 기계에 기름칠한 듯 목이 부드러워집니다. 홈침 동호회에서는 홈침을 자주 놓는 혈자리입니다. 배유혈 중 상초에 있는 혈자리입니다. 침을 놓았을 때 뻐근한 느낌이 등이나 어깨 쪽으로 쫙 퍼지면 제대로 듣기가 된 겁니다.
듣기가 일어나지 않아도 침을 놓으면 어깨가 편해집니다. 정리하자면 대저혈은 우리 몸의 뼈들을 관리하는 뼈 회장님이자 감기 귀신을 쫓아내는 문지기입니다. 무릎이 아파 걷기 힘들 때, 감기로 기침이 멈추지 않을 때, 혹은 뒷목이 당길 때 멀리서 찾지 마시고 목덜미 아래 이 대저혈을 많이 쓰면 좋습니다. 침이 무섭다거나 아직 홈침을 놓는 방법을 모른다면 꾹꾹 지압만 해주셔도 우리 몸의 뼈들이 아이고 시원하다고 대답할 겁니다.